계룡에 왔어요.
엄마 저거 있는 거 보면은 저거 들어갈 수 있는 거 같은데.
오, 야, 저거 걸어갈 수 있는 것 같은데?
햇볕 때문에 잘 안 보이는 것 같은데
들어가 볼 수 있는 것 같은데?
저 들어갈 수도 있는 것 같아요.
야, 우리 저쪽 가서 헬기 앞에 가보자.
헬기 앞에 가볼게요.
이거 타볼 수 있지 않아?
아닐걸요?
타볼 수 있을걸?
아, 이거 사나이다, 사나이.
근데 저, 제가
진짜.
야, 열 시부터 시작이래.
저번에
아, 일 호.
튼튼한 국방, 국방 수도 계룡.
아, 사망.
존나 웃겨.
어, 어, 알아.
감상을 해봅시다.
알아주시는 누가
야, 이따 군가 부르기 대회 한다는데 나갈래?
특별 게스트 제 사촌형입니다. 제 사촌형 군대에 지금 푹 빠진 사촌형입니다.
야, 이거 들어가지 않았냐, 이거 뭔가?
난, 난, 난 들어본 것 같아.
어, 나 들어갔어.
이거 사나이로 태어나서 그거잖아.
뭐, 그런 것 같아.
할 일도 많다만 뭐.
음, 사실 모릅니다. 제가 군대에 대해서 한 번도 들어본 적이, 들어본 게 없기 때문에.
오, 야, 이건 되게 멋있다. 야, 여기 서봐. 국방 수도 계룡.
일단 사진 찍고 올게요.
블랙 이글스 에어쇼.
네. 사진 찍고 왔습니다. 저희 뭐 놀이터 물 에, 에어바운스가 있는 것 같은데 저기를 일단 한번 가볼까 볼까 했습니다. 의자에 앉아서 보겠습니다. 근데 의자 말고 저 뒤에 빨간색 저기다 보는 게 나을 것 같아요. 아, 저 초록색 있어 볼게요. 에어바운스인가봐요. 빨리 가볼게요. 네, 왔습니다. 햇빛 때문에 잘 안 보이는 것 같은데 에어바운스가 이렇게 하는데 이따 에어바운스 노는 것도 보여드릴게요. 잠깐만요. 자, 이제 또 어디 가는지 보, 보려고 하고 있습니다. 어디 갈까요? 이번엔?
활주로 가려면 어떻게 가요? 예? 활주로 행사장 큰데 가려면.
저쪽에 여기 건너가셔서 셔틀버스 타시든가 아니면 쭉 걸어서 저, 저 밑에요, 저 밑에.
네. 걸어가도 돼요? 차 여기다 댔는데.
차를 여기다.